또 공감하고 이렇게 해야 되듯이, 예, 음악은 저는 부처님 말씀을 노래로 그냥 편안하게 에, 그 들을 수 있도록, 에, 이제 그런 부처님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저는 노래를 이렇게 이제 그 부르는 겁니다. 어, 뭐 다양하게 뭐 법문도 있고 또 염불도 있고, 음, 부처님 경전도 있고 다양하게 부처님 말씀을 접할 수는 있지만, 예, 이렇게 해보니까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아, 노래로 소통하는 게 가장 그 빨리 와닿고 어, 쉽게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노래로 해보니까. 그래서 어, 노래를, 그, 노래를 한 지는 오래됐죠. 이게 음, 다른 스님들처럼 가수로 활동하는 건 아니고 저는 생활 속에서 부처님 말씀을 노래로 이렇게 이제, 예, 생활 속에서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는 방법으로 이제 노래를 선택을 한 겁니다. 그래서 뭐, 어, 시달림 기도 가서도 노래 불러드리고요. 어, 입관 기도 때 혹은 또 이렇게 이제 임종 기도 때, 호스피스 활동할 때, 뭐 사십구 재 때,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저는 노래를 이렇게 이제 해드립니다. 그러면 다 공감을 해요, 그게. 근데, 어, 특히 이제 사십구 제나 이런 이제 조가 같은 것들이 사실 불기 굉장히 많아요. 좋은 노래들이 굉장히 많은데, 어, 노래하면 합창단들만 부르는 거라는 그런 이제 이 인식이 그렇게 돼가지고 일반 불자들은 아, 나 노래 못하는데, 어, 또 하려고 하지도 않고 또 그걸 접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사실은 이제 많지 않고 합창단 외에는. 그래서 음?
그럼 지금 한 곡, 지금 한 곡 들을 수 있어요?
무슨 노래?
지금 아까 말씀하신 뭐 사십구 제 때 불렀던 노래들이든 뭐,
말씀해 네.
어, 저, 울 텐데.
네? 괜찮, 괜찮아요.
아?
어떤
어,
눈물 나면 울지요 뭐.
어, 이제 노래는 그러니까 그때그때 따라서 달라요.
그게 치유니까.
이제 입관 기도할 때 다르고, 시달림 기도 때 부르는 노래 다르고, 또 사십구 제 때 가서 부르는 노래가 다 달라요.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. 이게 이, 이 환경과 또 그런 그, 이, 그 그때 그때의 상, 대상과 어떤 그 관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이제 다양하게 불러드려요. 시달림 기도 갔을 때는 이제 뭐 무상계라든가 빛으로 돌아오소서 뭐 이런 이제 조가들 거기 맞게 부르고, 사십구 제 때는 뭐 해탈이나 영혼이나 뭐 좋은 일 잘 가소서 사십구 제의 노래 등 이제 많은 그 곡들이 있어요. 일광보살도 있고 좋은 세상 가소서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고, 어, 또 입관기도 때는 이제 명상의 에, 노래, 이제 제가 만든 명상의 그 노래에 맞춰서 이제 곡을 거기에 맞게 해서 이제 불러드리고, 다양한 방법으로 불러드리는데, 음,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어, 노래를 어쩌다 보니까 노래를 하게 됐어요. 중간에 일 학년 딱 들어갔을 때 입방식이라는 걸 해요. 이제 큰 방에 다들 선배 스님들 다 앉고 이제 신입생들 다 무릎 꿇고 앉아서 다 있는데 이제 질문들을 하거든요. 선배 스님들이 이제 각각 번호를 이게 무작위로 뽑는 거예요. 무작위로 번호, 수험 번호 딱 뽑아서 이렇게 이제 질문하고 이제 대답을 하는데 다들 속으로 나 번호 안